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오늘 5월 31일, 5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날씨가 많이 좋습니다. 오늘 낮 기온이 30도 이상 예상하고 있습니다. 많이 뜨겁고 또 더운 날씨예요. 그리고 밤과 낮 사이의 기온차가 많이 심한 그러한 차이가 있습니다. 어쨌든 한 달을 또 5월을 보내는 오늘 하루를 생각하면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 또 하게 되었습니다. 시창작 토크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어제 어떻게 잘 보내셨나요? 어제 여러 가지 또 일들과 사건 사고들 많이 있었습니다. 일정상 여러 가지 사안들에 대해서 기사로 또 송고했고, 제가 해야 할 일들에 대한 또 책임 때문에 여러 가지 만남도 가져보았습니다. 이야기들이 <clears throat> 서로의 생각과 의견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 때문에 안타까워 아쉬움도 많이 남습니다. 어쨌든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어제 일들 또 되짚어보고 오늘 또 나아갈 방향, 또 내일 6월부터 시작되는 호국의 달 어떻게 어떤 식으로 또 펼쳐갈지를 생각하는, 하여튼 이달 5월의 마지막 날이기도 하지만 한 주간의 마지막 금요일입니다. 오늘 금요일 어떻게 보내실지 궁금합니다. 어쨌든 많은 일들이 쌓여 있습니다. 여러 가지 또 회의와 일정들이 잡혀 있고 또 중요한 약속들이 있기 때문에 오늘 아침 시창작 토크 일찍 시작합니다. 오늘 벌써 673회입니다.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여러분의 삶 속에 오늘이라는 하루는 어떠십니까? 여러분 오늘 계획되어 있던 또 생각했던 모든 일들이 원만하게 잘 이루어지고 좋은 소식, 기쁜 소식 가득한 그런 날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사람의 삶이 그런 것 같습니다. 내가 생각하고 내가 바라고 내가 원하는, 내가 계획했던 내가 뜻했던 그런 마음가짐하고 달리 또 상대방이 생각하는 부분들이 달랐을 때 경우에는 그것이 왜 그랬을까라는 생각, 역지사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뭐 저의 어리석음 또 제가 잘 몰랐던 부분들이 있었던 그러한 착오도 없지 않아 있을 수 있고, 또 그것이 오히려 순수한 마음에서 비롯된 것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상대방으로서는 또 그것이 실망과 잘못된 것으로 판단하는 그런 경우도 있는 것 같습니다. 하여튼 살면서 사람이라는 게 누군가에게 신이랄까 어떠한 그 실망을 준다라는 믿음 마음에 상처를 주게 된다라는 것 자체는 굉장히 안 좋은 상황입니다. 그 부분 때문에 더더욱 삶의 어떤 신이 하나로 목숨을 걸고 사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것이 어떻게 상대방에게 전달되어질지 진심으로 그런 부분들이 진심이 진실 그대로 전달되어지기를 진심으로 바라는 오늘입니다.
하여튼 중요한 것은 오늘이라는 하루가 우리에게 주어졌기 때문에 그 삶을 충실히 살아야 되고 지켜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러한 삶을 위해서 많은 이들이 노력하고 또 그만큼 열심히 수고하고 힘을 쓰는 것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뭐 사실 개인적으로 약속이라는 것에 대해서 그 약속을 그냥 정말 말로만 하면 다 해결되는 걸로 생각하고 그것에 대한 믿음과 그것에 대한 신의를 거기에 결부하고 또 거기에 부여하는 그러한 생각들을 갖고 살아왔습니다. 그것이 전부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무엇을 공식적으로 무엇을 쓰고 뭐하고 확인하고 이런 거에 대한 좀 아둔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어리석은 거죠. 저의 삶이 어리석었다라는 생각도 들고, 참 이게 뭐 믿는 도끼 발등을 지킨다라는 생각을 갖는 그러한 생각도 있고, 황당하기도 하고 당혹스럽기도 한 그러한 부분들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어쨌든 오늘이라는 삶을 통해서 제가 무슨 생각을 하든 어쨌든 오늘 아침에 제가 글을 쓴 것은 내가 좋아서라는 글을 써보았습니다. 모두에게 좋은 그러한 5월의 마지막 날이 되었으면 하는, 그리고 공감하고 같이 나눌 수 있는, 느낄 수 있는 그러한 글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오늘 자작시 내가 좋아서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내가 좋아서 다선 김승호. 하천에 핀 흰색 데이지 꽃을 보려는데 좋다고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벌이 있습니다. 희망, 평화, 사랑스러움, 숨겨진 사랑, 겸손한 아름다움, 갖가지 꽃말이 아름다운 꽃을 더 고급지게 합니다. 나도 희망과 평화를 바랍니다. 그리고 당신을 좋아합니다. 꽃의 고백처럼 그렇게 속삭이고픈 마음 가득한 오늘입니다. 예, 여기까지입니다. 그렇습니다. 누구나 사람은 상대에게 상처보다는 기쁨을 주고 싶어 합니다. 저 역시 그렇습니다. 그 마음이 마음과 같이 생각과 같이 상대가 받아들이고 생각하기에 따라서 달라질 수도 있다라는 것을 요즘 깨닫고 있습니다. 아무튼 중요한 것은 그것이 무엇이든 어떠한 부분이든 결과적으로 사람은 그 인연이라는 소중한 가치를 존중해야 되고 그것을 무시할 수 없기 때문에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자 하는 마음가짐입니다. 어쨌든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기를 기도합니다. 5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어쨌든 그러한 마지막이라기보다는 또 새로운 6월의 시작이 될 수 있는 그러한 첫날이기도 합니다. 오늘 잘 보내시고 또 한 달간 있었던 또 생각들, 일들 잘 처리하시고 원만하게 잘 보내시는 그러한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좋은 이야기, 기쁜 소식이 가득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어쨌든 여러분의 삶 속에 제가 함께하고 여러분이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러한 기쁨의 장으로 이곳을 열어가고자 또 누리고자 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십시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선 김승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